안녕하세요. 생태계와 환경입니다. 나일강 물분쟁 네 번째 시간이 됐습니다. 블루 나일에 건설되는 Ethiopia 르네상스 댐은 거의 완공 단계에 이르렀습니다. 이 르네상스 댐, 그러니까 Ethiopia의 대형 댐으로 인해서 이집트, 수단, Ethiopia는 심각한 갈등 국면에 접어든 상태입니다. 어, 블루 나일은 이제 Ethiopia 북쪽 고원에서 시작되는데요. 어, Ethiopia는 고원지대가 아주 상당한 넓이를 차지하고 있죠. 그래서 Ethiopia는요, 건기와 우기 차이가 큽니다. 그래서 북쪽 고지대에서 건기는 이제 시월부터 시작되는데요. 이제 이월이 되면 이제 짧은 우기를 거쳐서 이제 유월부터 구월까지 이제 긴 우기가 이어지는데요. 어, 건기와 우기는 나일강 수량에 결정적 영향을 미칩니다. 또 Ethiopia에서 시작되는 블루 나일은 수단을 거치면서 보통, 어, 팔월과 구월이 되면 수단은 심각한 홍수에 시달립니다. 수단에서는 건기와 우기 때 나일 강물 그 수위가 팔 미터나 날 정도로 변동성이 아주 심합니다. 그래서 댐으로 수위가 조절된다면, 어, 변동성은 이 미터 정도로 줄어들 것이다. 그래서 국가 운영에, 어, 도움이 될 것이다. 국토도 굉장히 안정적으로 운영될, 운영될 것이다 라고 전망했었습니다. 그리고 우기에 대비해서 그 건기에 나일 강물을 흘려보낸다면 이제 연중 내내 일정한 그 물이 흐를 수 있어서, 어, 강물이 이제 일정하게 유지될 거라고 기대했었습니다. 그런데 수단의 바람대로 그 Ethiopia 댐이 운영되기 어려운 실정이라서요. 오히려 위험성과 불확실성이 증폭되는 상황입니다. Ethiopia 입장에서 보면 건기에 나일강물 흐름을 이제 일정한, 음, 양을 유지시키려면요, 상당량의 댐물을 이제 방출해야 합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이 지속되면 장기간의 가뭄 동안 댐이 제 기능을 못하게 되죠. 그래서 전력 생산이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방류 시기와 방류량에 대한 어떠한 약속도 Ethiopia에서는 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리고 또 Ethiopia에서 댐에 물을 채우는 몇 년 동안은 이제 하류로 흐르는 나일강물이 이제 현저히 줄겠죠. 그래서 이 또한 나일강물에 의존하는 수단과 이집트가 용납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네, 과거 수단 정부는요, 나일강의 흐름이 좀 더 예측 가능해지고 또 농작물 재배 시즌의 그 삼분의 일 정도 동안은 물을 끌어들일 수 있을 거라고 이제 여기면서, 어, 댐 건설에 긍정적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수단에서는 하루 전기 공급이 이제 현재는 열두 시간만 되는 상황인데요. 근데 이디오피아 댐 건설이 되면 수단에도 이제 전기 공급이 좀 더 이제 안정적이고 싼 가격으로 전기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 하고 기대했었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일 년 사월, 그러니까 올, 올해 사월이죠. 수단 정부는 댐 관리에 대한, 어, 국가 간 합법적 문서 필요성을 강조하는 공식 입장을 밝혔습니다. 앞으로 일어날지 모르는 분쟁에 대비해서 댐에 물을 채우는 시기나 방류량에 대한 명문화 주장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네, 수단 정부 입장이 바뀐 것은요, 정권이 바뀌고 나서부터인데요. 그 나일강 댐 운영에 대한 투명성을 요구하면서부터입니다. 수단은 이천이십 년 시월 어, 이스라엘과 관계 정상화에 합의하면서 이제 테러 지원 국가 명단에서 제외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미국과 그리고 이스라엘과, 어, 관계 정상화를 이룬 이슬람권 세 번째 국가가 되었습니다. 첫 번째 국가는 아랍에미리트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는 바레인입니다. 그래서 그, 그 번째, 세 번째가 이제 수단이고요. 그래서 수단 정권이 민주주의 시스템으로 바뀌면서 예전 정부와는 다른 견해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국가 이익도 따지지만 위험성도 따져보게 된 것입니다. 합의가 없다면 수단으로 흐르는 강물량이 건기에 더욱 줄어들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댐 하류에 사는 사람들은 물론이고요, 자연환경이 위협받을 수 있습니다. 어쩌면 수단이 이집트보다도 더 많이 고통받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네, 수단에서는 일정량의 농업용수 공급을 이디오피아에게 합법적 문서로 합의해 줄 것을 요구하고 있지만 타협이 어려운 실정입니다. 이디오피아에서는 댐을 국가 주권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디오피아가 그, 그렇게 거대한 댐을 원하는 이유는요, 그 이디오피아의 전력 생산과 경제 부흥의 꿈에 근거합니다. 전기 공급이 절대적으로 부족한 그러한 이디오피아는 그 생산된 전기를 사용하고 또 만약에 남는다면 이웃 국가에 팔 수도 있습니다. 네, 댐 건설에 대한 국민 열망이 아주 큰 건요, 댐 건설이 해외 자본을 유치한 게 아니라 국채를 발행해서 개개의 국민들이 이 프로젝트를 위해서 개, 개인 자금을 투자한 것이기 때문에 더 그렇습니다.
네, 이집트에서 보면요. 얼마만큼의 물을 받게 될지도 알 수 없는 상태고요. 어, 그래서 국가 안보에 대한 우려가 이제 더 가중되고 있습니다. 네, 이집트 걱정 중 하나는요. 강물 흐름이 줄면 아스완 하이댐 그 위를 채우고 있는 그 나세르 호수요. 그 나세르 호수 물이 이제 현저히 줄게 되니까 아스완 하이댐에서 생산되는 적은 양이긴 해도 그런 정, 전력 생산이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또 Ethiopia 대형 댐이 완공되어서 물이 차면 그 하류의 강물 흐름에 영향을 미치게 되고요. 그래서 이집트와 수단은 국토 운영에 그 이디오피아에 대한 의존성만 높아지는 그러한 실정입니다. 그래서 댐은 이제 거의 완공 단계에 이르렀는데요. 어, 이 때문에 Ethiopia, 수단, 이집트 이 세 나라에서 이제 그 갈등을 좀 더 풀어가면서 해결책을 찾는 노력을 기울여야 하겠고요. 또 국제사회의 중재 노력도 또한 요구되고 있는 상황입니다.